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희입니다. 자, 구상훈 원장님 또 오랜만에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CS 외과 원장 고상훈입니다. 원장님, 요즘 피로하세요?
최근 이런저런 일이 많아서 좀 생활 리듬이 좀 불규칙하다 보니까 피곤하긴 해요. 근데 제 얼굴에 써 있나요?
현대인들은 피로라는 말을 달고 살죠. 우리가 피로해 하고 말하는 일반적인 피로는 심한 신체적, 정신적 활동 후에 오는 기능의 상실 또는 회복이 되지 않아 기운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대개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 공급으로 회복이 되지만 낮은 강도의 활동을 하거나 충분히 휴식을 취한 후에도 상당한 피로가 느껴지는 경우에는 병적인 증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지속되는 피로감, 그러니까 만성 피로의 상태는 그 자체로도 병으로 인식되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의미로는 심각한 질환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소모성 질환에서는 피로감이 주 증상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대표적인 소모성 질환이라고 하면 암이잖아요. 근데 암에 나타나는 피로감은 아마 정도가 다른 수준의 피로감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암성 피로는 암 자체 또는 치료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무기력 상태를 말하는 것으로 단순한 피곤함과는 다릅니다. 활동량이 많지 않음에도 쉽게 피로하고 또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회복이 되지 않죠. 장기간 지속될 수 있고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으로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런 암성 피로가 발생하는 원인으로는 아무래도 암 자체의 영향을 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암세포가 체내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체력 저하가 오기가 쉽고요. 또 체내에서 암에 대응해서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이 증가하게 되는 것도 피로가 악화되는 원인일 테고요.
그 외에도 암 치료에 따른 부작용도 암성 피로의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네.
항암제에 의한 세포 손상으로 에너지 생성의 감소, 그리고 방사선 치료로 인한 에너지 소모의 증가, 또 항암 치료 후에 빈혈도 조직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극심한 피로감을 유발하죠. 유방암이나 전립선암에서 시행되는 호르몬 요법, 이것도 역시 피로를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암 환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식욕부진, 소화장애, 이로 인한 영양 부족도 암성 피로에 큰 몫을 하고요. 통증, 불안, 우울증 등으로 수면의 질이 저하되면서 피로가 누적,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암 진단을 받는 순간부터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스트레스, 불안, 우울감 같은 정신적, 심리적 요인에 의한 피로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는 암성피로, 당연히 해당 원인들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것이 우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한편으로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근본적으로 암이 해결이 되어야 암성피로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요. 암 치료하는 과정이 또 다른 피로 유발자라는 딜레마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보자면 멀고 먼 근본 해결도 중요하겠지만 당장 극심한 암성 피로에 빠져있는 환자분들에게 좀 더 빠르고 실제적으로 도움되는 방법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피로 별것 아니야 하시겠지만 의외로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암성 피로에 효과가 있다고 발표된 그런 내용들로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암성 피로에 대한 수많은 연구에서 가벼운 강도의 유산소 운동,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걷기, 요가, 기공체조 같은 운동이 대다수의 환자에서 증상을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을 통해 근육 단백질 합성이 증가하고 ATP 조절 장애가 개선이 되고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이 줄어들게 되고요. 정서적인 개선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짧은 시간 동안 가벼운 활동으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강도와 지속 시간을 늘리는 것이 권장됩니다.
피로하면 도리어 활동량 줄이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는 암 환자가 아니어도 한번 귀 기울여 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생활화가 될 수 있도록 주변의 지지와 도움도 있어야겠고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L-카르니틴, 인삼, 오메가3 같은 보충제도 암성 피로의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예.
L-카르니틴은 아미노산 일종으로 불포화 지방산과 에너지 생산 과정의 중요한 미량 원소죠. 운동선수나 운동 마니아들의 경우에는 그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따로 보충제로 섭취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그런데 암과 암치료법이 L-카르니틴의 전신적 농도를 감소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고 L-카르니틴의 보충이 암 환자에 있어 피로와 삶의 질 변수를 유의하게 향상시키는 것으로 연구된 내용들이 많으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오메가3가 수많은 전신성 염증 단백질과 반응성 단백질을 감소시키고 항염증 단백질을 증가시킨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역시도 암성 피로를 겪고 있는 암 생존자들을 연구해 본 결과 많은 양의 오메가3를 섭취한 사람들이 소량의 지방산을 섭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염증 단백질의 수치가 낮고 암성 피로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오메가3의 경우에 출혈 경향이 있거나 특정 간질환, 위장장애, 알러지 등의 경우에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담당의와 상의해서 드시는 게 안전하겠죠? 그리고 말씀하신 인삼의 경우라면 제가 잘 알고 있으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관련 임상시험에서는 암 치료 중이나 치료 후에 인삼의 복용이 암 환자의 피로를 유의하게 개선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미 오래전부터 인삼에 있는 이 진세노사이드 성분이 암성 피로에 대한 유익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자, 인삼에 대해서는 체질 이슈가 있죠. 열이 많아서 맞지 않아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에게는 전문 한의사의 복합제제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 정신적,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도 피로가 상당 부분 해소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인지행동치료가 심각한 암성 피로 증상을 30% 정도 개선해왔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암 치료에 대한 두려움이나 재발에 대한 불안 같은 그런 생각과 느낌이 환자들의 행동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불안이나 우울 등의 정신, 심리적 문제가 있다면 전문가의 상담 그리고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덧붙여서 암성피로뿐 아니라 암치료 관리에 침치료와 뜸치료 등이 해외 연구에서 효과를 인정받고 있다는 거 소개 이미 드렸었죠? 한방치료에도 좀 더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